요즘 날이 가물어서 진딧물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진딧물 제거할 수 있는 살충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농약사에 가서 살충제 구매하면 아주 간단하죠. 그런데 우리 몸에 해로운 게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몸에 해롭지 않은 살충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물 오백 밀리리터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건 엄청 저렴한 주방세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고소한 마요네즈인데요. 요 두 가지만 있으면 살충제 그때니 만들 수 있습니다. 들어가는 양은 오백 밀리리터에 물을 오백 밀리리터에 펌프로 한 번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요네즈는 티스푼으로 한 개 정도면 적당한데요. 자, 아우, 티스푼 한 개 정도면 조금 많게 했습니다. 지금 제가 한 양은 조금 많은데요. 이게 양을 조절할 때 너무 많은 양을 하면 위에다가 살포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뿌리 부분에 많이 살포를 하게 되면 이게 뿌리를 성장을 억제하게 된대요. 그래서 뿌리 부분까지 가지 않도록 진딧물이 많은 곳에다가 직접 살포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다가 담았는데 흔들어 줘야 되는데, 자, 여기다가 흔들어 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한 게 삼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옮겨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그냥 마요네즈만 넣고 물에다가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저는 주방세제를 넣은 이유가, 주방세제를 넣으면 마요네즈가 쉽게 녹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전착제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주방세제가. 그래서 많은 양의 진딧물을 죽일 수도 있고요. 또 오래 간다고 합니다, 효능이. 그래서 저는 주방세제를 섞어줬는데, 많은 사람들이 마요네즈만 넣고 하는데 그 효과는 뛰어나다고 해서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미리 지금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엄청 간단하지요. 자, 이렇게 했는데 보이시죠? 이렇게 하얗게 아직은 덜 녹았습니다. 이게 나는 빨리 녹이고 싶어 이러신 분이 있으면 약간 미지근한 물에다가 녹이시면 훨씬 더 잘 녹습니다. 그런데 찬물에 해도 전혀 상관없어요. 흔들어주는 시간을 조금 길게 하면 금방 녹습니다. 그리고 녹고 난 다음에는 이게 다시 이렇게 덩어리가 다시 생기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먼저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다시 왜 이렇게 하냐면 섞어진 걸 골고루 섞어주려고 부었다가 나눴다가 부었다가 나눴다가 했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먼저 살포해서 죽어 있는 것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짜잔! 제가 어제 진딧물 죽으라고 살포를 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죽어 있는 게 엄청나게 많았던 게 까맣게 변해 있는 건 전부 다 진딧물이 죽은 겁니다. 자, 보이시죠? 까맣게 죽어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죽었습니다. 많죠? 엄청나게 많아요. 제가 이것을 진딧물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잎사귀 모양이 이상하게 자꾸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진딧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안 되겠다. 빨리 만들어서 살포를 해야지. 그래서 살포를 했더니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보셔도 까맣게 보이죠? 꽃에 뒷면에도 까맣게 있던 것이 다 죽었습니다. 살아있는 게 지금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다 죽었어요. 그런데 고추가 이렇게 크다랗게 달렸습니다. 화분에서도 이렇게 고추는 잘 자라요. 그런데 진딧물은 최악이죠. 자, 밭에도 요즘 진딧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텃밭이나 집에서 화초, 화단에, 베란다에 이렇게 키우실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 마요네즈 살충제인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마요네즈만 해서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것을 고추를 해가 비치는 쪽으로 놨더니 모양이 이렇게 <laughs> 됐습니다. 자, 오늘은 반대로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집에 진딧물 생기면 몸에 전혀 해롭지 않은 마요네즈 살충제 만들어서 살포해 보시길 권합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